안녕하세요. 로담신한옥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원주 소재 나린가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평수는 총 스물여덟 평에 복층 열두 평을 별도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기역자형 구조에 외부에 두 평 크기의 누마루를 시공하여 주변 경관이 뛰어난 장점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누마루의 바닥은 한식마루 형태로 제작하고 외부의 쪽마루와 연결하여 실용성을 더하였습니다. 지붕에는 한식 세라믹 기와를 시공하고 와구토 마감을 하였고, 벽면에 친환경 수성도장 및 벽면 하부에는 자연석을 붙여서 마감하여 오염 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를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거실 및 주방, 다이닝 룸, 안방과 작은 방, 화장실, 드레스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한식 마루를 시공하였고 한지로 벽 마감을 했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공간이 보다 넓고 시원하며 각종 한옥 부재들과 복층이 노출되어 있어 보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고창 덕분에 실내 채광이 좋고 이중 한식 시스템 창호로 개방감 있게 지낼 수 있으며 외부 누마루로 편하게 드나들 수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별도로 분리하지 않았으며 기역자 형태의 원목으로 제작한 상하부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작은 방은 벽과 천정을 편백 루바로 마감하였고 독특하게 침대와 책장으로만 구성하였습니다. 안방과 드레스룸은 미닫이 문을 통하여 연결되어 있고 드레스룸에서 바로 욕실로 연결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욕실은 심플하고 깔끔한 구성이며 거실과도 연결되어 있어 거실 혹은 안방 어디로든 드나들 수 있게 하였습니다.
복층은 열두 평으로 공간 활용을 최대화하여 만들었고 분리된 방이 있습니다. 집 안에서도 별도의 낭만적인 휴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건축주께서 인터뷰를 협조해 주셔서 공사 후기 관련하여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네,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뭐 한옥에 대한 관심도 워낙 많았는데 에, 일단 뭐 비용적인 부담 때문에 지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지만 그 각종 한옥 관련, 관련되는 유튜브하고 어, 인터넷 회사들은 계속 검색을 했었거든요. 지속적으로. 그러다가 그 도내에 있는 강원도인데요. 이제 강원도에 있는 한옥을 만들고 있는 업체들을 방문한 적도 있었고요. 이게 최종적으로는 그 유튜브를 통해서 로담신한옥 박람회가 있다는 걸 알고 어, 직접 찾아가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원래 저는 이제 중목구조 건물하고 프로방스 건물 쪽에 관심이 많아서 그 유튜브하고 인터넷을 매번 이제 검색을 하다가요. 그 최근에 작년인데요. 그 로담신한옥 박람회가 유튜브에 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방문을 하고 어, 회장님이 살고 있는 댁도 방문을 하면서 그 한옥에 대한 관심이 좀 더 진해졌고, 아, 미, 믿고, 어, 아, 이 업체를 통해서 한옥을 지어야겠다 해서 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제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업, 우리 로담 신한옥에 일을 맡기고 실제로 와서 현장을 점검할 기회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행히 감사한 게 매일매일 진행 상황이 어, 카톡을 통해서 이제 저한테 계속 안내가 되었고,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이제 가서 봤을 때, 어, 굉장히 꼼꼼하게 이제 진행이 된다. 먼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직접 와서 보는 것도 좋지만, 아, 로담 신한옥은 그냥 믿고 맡겨도 전문 시공팀들이 굉장히 분업화되어 있고 체계화되어 있어서, 어, 뭐 소비자라고 할까 아니면 뭐 건축주라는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신뢰가 갖고 마음이 좀 편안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일단 로담 신한옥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도, 어, 결국은 사람이 디자인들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데, 그 다른 한옥 업체들을 방문했을 때보다, 어, 굉장히 디자인이 수려하다고 느낀 것 중에 일단 바깥에 전통 한옥의 모양을 딴 이 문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안쪽에 다시 또 내창도 있었고, 어, 그리고 유리 자체가, 어, 삼중으로 돼 있어서 이제 전체적으로 굉장히 조화롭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저희 집 방향을 보면 앞쪽에 이제 전망은 굉장히 좋은데 이쪽에 이제 남향 방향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반대편 방향이 이제 남향 방향인데 그 남향으로 집을 짓는 게 일반적인 정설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쪽에 자연 환경을 좀 담고 싶었는데, 아, 고민은 과연 이 단열하고, 어, 그리고 어떤 빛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확보가 될까, 이 부분이 고민이었거든요. 네, 다행히 아, 로담 신한옥의 회장님하고 면담을 하면서, 어, 고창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빛은 해결이 될 수 있을 거다, 충분히. 어, 그래서 이제 다락도 적당히 이제 구성을 하고, 어, 다락 주변으로 빛이 좀 자연스럽게 오는 부분들, 그리고 저쪽 남쪽하고 이쪽 서쪽에 높은 고창, 넓은 고창을 이제 놓게 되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겨울을 나게 됐는데, 어, 실제로 그 한 이십사 도 정도 온도를 한 두 시간 정도 보일러를 가동해서 올린 다음에, 어, 한겨울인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온도가 거의 똑같이 유지가 되거나, 어, 한 일 도 정도밖에 내려가지 않는 걸 보고, 어, 정말 믿고 잘 진행을 했구나. 뭐 단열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전혀, 어, 문제가 없기 때문에, 또 빛 확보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정말 저는 잘 선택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로담 신한옥이 더욱 번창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로담 신한옥을 알게 된 게 굉장한 행운이다. 어, 그래서 보통 뭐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만족한다고 하는데 저는 백 퍼센트 <laughs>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이상으로 강원도 원주 소재 나린가 공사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연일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